자, 시작하자.
아, 삐마는 것. 아, 축구 때려, 축구 때려쳐야겠다, 이거, 씨발, 흉갑.
어, 나올 듯. 저 그때 친다고.
스카이 공수 네.
B, B 오퍼, B 오퍼, B 오퍼. 반응기가. 어, 나이스.
아이씨, 이러면 못하잖아.
아, 이거, mid, mid? 너 사운드 mid?
오, 씨발. 깜짝아, 씨.
아, 니까 미친다.
어이거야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뒤에 오겠다, 뒤에 오겠다. 벤트 오겠다, 벤트 오겠다.
야, 나 공포 공, 공 줄게. 빼봐, 빼봐, 빼봐.
지금 먹긴 먹었는데.
오, 뭐야, 이거. 메인 나오는 거 아니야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칼찌, 씨발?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사운드 들었잖아, 메인.
메인 들었는데, 한 개 더 들렸어. 두 개였어. 이 칼질을 당하네.
<laughs> 아, 그렇네? 오멘 어디 있었어?
그니까, 아니, 발소리가,
온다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그니까 두 개가 들렸다니까? 양각이었어.
파이팅 이십 초. 여기에 페이드 있겠다.
Go site, go site. 다 깔아줘도 돼, 하나 줘도 돼.
돌진.
십 초 남았습니다.
연막 있다.
고시티, 고시티, 고시티.
스파이크를 설치했다. 그림자가 간다.
오, 이는 씨발.
에, one tap이야, 무조건. 오는 애들 one tap 내고.
탑, 탑, 낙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치?
클럽.
오! 이거지, 이거지, 이거지.
어? 어, 섹스 뭔데? 오, 경험 없다.
이거지. 이거지, 이거지.